아름다운 교회의 성도들은 복을 얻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만 가지 복, 그래서 성경에는 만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만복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누리고 또 다른 이들과 함께 그 복을 나누는 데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 지금은 풍성하지요. 그러나 우리 어렸을 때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과자 한 봉 가지고 온 아이들이 다 하나 두 개씩 나누어서 먹을 때 아빠가 과자를 사 주었는데 어떤 아이가 딱 자기 거 하나 들고 조금 더 나눠주지 않고 있으면은 아빠의 심정이 편하지를 않지요. 그런데 아이들이 기분 좋게 서로 나눠 먹으면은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만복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그 복을 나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 함께 나눠주는데 관심을 깊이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흐무대하시고 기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받은 만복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복이 무엇인지, 그 만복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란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이 말은 에베소서에만 삼십 번 기록되어 있고 오늘 일 장에만 해서도 십일 회가 기록되어 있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안에만 해도 다섯 번이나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별명을 그리스도 안에 서신이라고 말을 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철저한 <coughs> 그리스도 안의 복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을 때 비로소 새 사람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어졌고, 바울은 예수의 멸시와 핍박에 포악한 죄인이었지만은 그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을 때 회개와 복종의 사명자가 될 수 있었음을 체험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베드로는 그의 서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에게 속해 있는 베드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의 열세 개의 서신 중 아홉 개의 서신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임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는 도대체 어떤 복이 있어서 이렇게 사도 바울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 안의 복을 풍성한 복이라고 말하고 있고, 예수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이미 많은 복을 받았다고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며, 이 복을 우리가 나누기 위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곳, 지역, 그런 종족에게까지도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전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압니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는 어떤 복이 있는가? 성경에 보니까 첫째로 예수 안에 차고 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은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분명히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예수를 몰랐을 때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그저 세상의 물질인 줄 알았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있으면 우리가 살아간 줄 알았고 세상 것으로 우리가 산 줄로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고 보니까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가 사는 것은 은혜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는 차고 넘치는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세상에서 풍성함을 찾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런 사람은 육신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풍요로움을 세상 것으로, 돈이 많으면은 권세가 있고 또 명예가 있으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릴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돌아보십시오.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 안에는 속량, 곧 죄사함의 은혜가 풍성하다는 겁니다. 왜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냐? 감사하면서 사느냐? 기뻐하면서 사느냐? 변화된 삶을 사느냐? 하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지은 죄가 속량함을 받을 수 있고 죄사함의 은혜가 풍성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는 회개할 데가 없어요. 씻을 데가 없습니다. 죄짐을 지고 있는 사람은 풍요로운 삶을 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오늘까지는 우리와 함께 밥 먹고 함께 뛰고 함께 놀았지만은 재판에서 구속영장을 받게 되어지면은 당장에 손에 수갑이 채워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이전에는 예수를 몰랐을 때 우리는 알고 보니까 영적으로 사탄과 마귀의 쇠사슬에 매어서 그들의 노릇, 종노릇 하면서 우리가 가는 곳은 지옥밖에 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 곧 속량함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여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신약시대의 이방인들이나 오늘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의 다 죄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면은 씻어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참 놀랍고 풍성하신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어떤 몇 사람만 씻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모든 백성들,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풍성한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은 두 가지 효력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며 석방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용서로 인한 자유와 해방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그리고 우리를 사탄과 마귀에게서, 그리고 지옥에서 석방될 수 있는 그 은혜, 풍성한 은혜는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용서로 인하여서 자유와 해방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찬양합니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해방되었네, 자유 얻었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옥에서 죄악에서 해방되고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런 풍성한 은혜가 어디서 왔느냐 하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모든 피를 바치고 살을 다 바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풍성한, 누구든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어떤 사람이나 예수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도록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안에 차고 넘치는 풍성한 은혜는 예수 안에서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지혜와 총명은 인생을 풍부하게 합니다. 지혜가 아는 것이라면 총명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기 이름도 잘 못 쓰시는 할머니인데, 권사님들인데 한두 분이 아니고 이렇게 하지만은 기도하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은혜를 깊이 체험한 그런 권사님들이나 그런 혹 장로님들도 계셨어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신앙의 교리, 교회의 교리들을 다 알고 있고 다 이해하고 있고, 말씀을 들으면은 어떤 때는 눈물을 흘리고 어떤 때는 가슴에 큰 각오와 소망을 갖기도 합니다. 말씀을 알아들어요. 근데 어떤 분은 집사님이셨는데 일본, 옛날에 일본 유학까지 갔다 오셔가지고 중학교 교장을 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성경을 보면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전혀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래서 목사님이 예를 들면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하면은 여기서 도대체 목사님이 설교할 말이 무슨 말이 있을까? 아무리 찾아봐도 무슨 말을 여기서 하려고 했을까? 도대체 알 수가 없는데 설교를 들어보면은 아, 그 말씀이 그 속에 다 들어있구나, 그렇게 알게 되더라고 하시는 고백을 하는 걸 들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오늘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 안에서 지혜와 총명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의 어떤 학문과 세상의 어떤 경험을 통하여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지혜와 총명. 그 지혜와 총명이 뭐냐? 사람의 노력으로는 지혜와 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 있어요. 물론 세상의 지혜와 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가 알 수도 없는 지혜와 총명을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비밀한 성경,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천국의 모든 것들을 알고 깨닫는 데는 이 지혜와 총명은 세상의 학문이나 경험으로는 아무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혹시라도 세상에서 가르치는 교수라고 할지라도, 교사라고 할지라도, 혹 내가 세상의 어떤 박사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지혜와 총명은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은 곧 구속의 역사를 깨닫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와 총명은 세속적인, 세속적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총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참으로 놀라운 지혜와 총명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 가게 된 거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선택해 놓으시고, 그리고 때가 참에 경륜이 참에 하나님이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모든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멘하고 믿는다고 한다면은 그 지혜와 그 총명은 바로 예수 안에서 이루어진 지혜와 총명입니다. 이 사실을 세상에다가 아무리 갖다가 이야기해도 그 비밀한 것들을 알 수가 없고 깨달을 수가 없어요. 깨달았다고 한다면 그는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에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이 사실을 믿고 아멘하며 오늘 감사하고 우리가 만복을 받은, 큰 복을 받은 백성인 것을 아는 것은 여러분 안에 영적인 지혜와 총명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 안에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고 평안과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잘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아멘. 예수 안에가 참 자유가 있고 참 행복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것을 믿고 알게 된 자는 바로 가장 지혜롭고 총명 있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예수 안에서 이 은혜를 받고 이 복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없이는 이해 불가능한 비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왕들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 엉터리 같은 사람이라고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죽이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옛날에 우리 가족 중에 내 아내나 내 남편이나 내 자식이나 내 부모가 예수 믿으라고 자꾸자꾸 권면하면은 도대체 왜 그렇게 믿어야 되느냐라고 아마 했을 거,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떤 왕들도 어떤 국가적으로 이 모든 그리스도 안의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지혜와 총명이 없으니까 교회를 핍박하고 또 예수를 핍박하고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를 아니까 사도 바울로 비유해 봤을 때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새 생명을 얻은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종전에 가지고 있던 모든 지혜와 총명을 다 배설물로 여겨버리고 예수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이것을 오직 그는 붙잡고 달려가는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하나로 통일됨이 있다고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하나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하나됨을 시기한 사탄에 의하여, 마귀와 사탄에 의하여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은 그 이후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담 이후에 이 땅에는 모든 인류 간의 전쟁이 단 하루도 멈출 날이 없습니다. 인종 간의 갈등, 국가 간의 전쟁의 포화가 멈출 날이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지구 안에는 계속해서 포탄이 떨어지고 총이 쏴지고 피 흘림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정치인들까지도 또한 죽이고 살리고 옥에 넣고 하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잖아요. 노사 간의 갈등, 함께 힘을 합쳐서 사회를 세워가고 회사를 세워가도 부족할 것인데 노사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더 나아가서는 몸을 바쳐서 서로 사랑하고 힘써야 될 부부간에도 이혼이 갈수록 심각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분리가, 이런 갈등과 이런 다툼과 분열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은 하나님과 분리됨으로 인하여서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통일되면, 그러면 통일은 어디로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으로 통일돼야 되겠습니까? 악한 악법으로 통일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어디로 우리가 통일되게 되겠습니까? 예수는 통일되게 하시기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로 통일됨은 여러 가지 것들을 한 가지 통일한 목적을 향하여서 모은다는 뜻입니다. 모든 만물의 지으심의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상에, 이때 이 세상에 만들어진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통일돼야 된다는 겁니다. 어디로 통일되냐? 마귀와 사탄으로 통일되거나 세속으로 통일되거나 악한 죄 짓는 데 통일되거나 또는 악한 일을 행하는 쪽에 통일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통일돼야 되냐? 예수에게로 통일돼야 된다. 말씀으로 통일돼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참 행복이 있고 거기에 참 감사가 있고 거기에 풍성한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통일되게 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 모든 여러분과 저는 예수의 몸에 통일된 지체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하나님의 경륜의 핵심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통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이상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구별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통일시켜 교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들이 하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때, 그럴 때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찬양의 도구로 쓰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진정한 하나로 통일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는 예수 안에서 그의 영원한 기업이 되었음을 확실하게 믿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풍성함은 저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풍성함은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풍성함은 좀 더 아파트가 커지고 우리의 건물이 더 높아지고 우리의 물질이 더 많아지는 그런 풍성에서 우리는 절대로 영적인 풍성, 진정한 풍성을 우리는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는 깨달아야 될 것은 진정한 풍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로 인하여 만족하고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 안에서만이 풍성한 기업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내 안에 있을 때, 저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모든 풍성한 축복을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풍성한 은혜의 피로 모든 죄를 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 가장 풍성한 그리스도 안의 삶인 것입니다. 풍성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경륜의 구속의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한 기업을 이미 받았고 누리게 되며 또한 이 모든 것들을 나누어 전하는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풍성한 삶을 또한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든 풍성함은 곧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이 아무리 세상에서 풍성해지고 풍성해져서 우리의 지엔피가 육만 달러, 천만 달러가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에게 진정한 풍성함은 찾아올 수 없다는 걸 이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풍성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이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새사람 됨이 있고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된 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며 이 평안을 나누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되어지고 천국 백성 되어지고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은혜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